여러분 안녕하세요, 조누입니다. 오늘은 일본의 여자 애니메이터가 내가 왜 이딴 거 그려야 되냐 이런 식으로 난리를 쳐가지고 화제가 되고 있는데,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죠. 자, 일단 이 일본 페미 여자 애니메이터가 개소리를 해가지고 난리가 났습니다. 일단 일본 여자 애니메이터가 왜 내가 남자 오타쿠들이 소비하는 장면을 그릴 때마다 이렇게 고통을 받고 힘들어야 되냐, 이거 업계가 잘못된 거 아니냐 이러면서 이런 거를 여자인 나한테 그리게 하는 게 신종 성희롱이냐 이러면서 난리를 쳐가지고 <laughs> 지금 화제가 되고 있어요. 그쵸? 그러니까 요런 거를 여자 애니메이터한테 그리게 강요하는 일본 애니메이션 업계는 이제는 변화해야 된다, 요런 식으로 소신 발언을 한 거야. 근데 뭐 당연히 이거 들으면은 정상인들은 뭐 병신 같은 소리 하나 이렇게 생각하잖아. 그쵸? 그래가지고 일본에서도 욕을 오지게 처먹고 있다 라는 거예요. 그쵸? 싫으면 안 하면 됩니다. 돈 받고 하는 일이고 원작이 있는 작품이란 말이야. 그쵸? 원작 가지고 돈 받고 애니메이션 대신 그려주는 작업을 하는 건데 페미 애들이 저딴 식으로 발언을 하는 거란 말이야. 이해가 안 가죠. 자기가 그리고 싶은 것만 그리고 싶으면은 작가를 하면 됩니다. 본인이 데뷔하면 돼. 그쵸? 아무도 강요한 적이 없어요. 지가 월급 받고 돈 받고 하는 일이란 말이야. 그리고 수요가 있어서 만들어지는 작품인데 저딴 개소리를 취하고 있는 거야. 그쵸? 하기 싫은 일이면 그만두면 되거든. 어, 그만두지 말라고 한 적도 없고 누가 칼 들고 협박했냐고. 돈 받고 하는 일인데도 지가 그리기 싫은 거 하기 싫다고 이거 성희롱 아니냐 이딴 소리 하고 있다니까. 게다가 저게 문제가 되는 거라면은 애초에 저런 작품들이 다 금지가 돼야 된단 말이야. 근데 여기가 뭐 이슬람 국가도 아니고 저런 게 금지가 되겠냐고. 근데 저런 페미 애들 특징이 뭐냐면은 저런 식으로 남자 오타쿠들이 소비하는 작품은 이딴 거 왜 봄, 그림 쪼가리가 어, 판치라는 거 왜 봄, 변태 같다, 역겹다, 어? 이거 성희롱 아니냐 이딴 소리 쳐하면서 비엘물은 또 좋다고 봅니다. 그러니까 페미들의 이중성이 이래서 역겨운 거예요. 여튼 이런 식으로 여자 애니메이터가 개소리 해가지고 지금 일본 인터넷에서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.